눈비가 그치고 찬바람이 불면서 체감온도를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현재 서울의 기온 영하 0.8도를 보이고 있는데요. 바람 때문에 체감온도는 영하 5.3도에 머물고 있습니다. 오늘 낮 기온 서울이 3도가 예상되는데요. 체감온도는 종일 영하권을 보이겠습니다. 이 추위는 내일까지 이어집니다. 주말에는 다시 평년 기온을 회복하겠습니다. 현재 위성 영상입니다. 간간이 구름만 지나는데요. 오늘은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중부지방 기온 보시면 서울은 3도, 춘천은 5도에 머물겠습니다. 남부지방 전주 5도, 부산 10도가 되겠습니다. 내일 아침은 오늘보다 더 떨어집니다. 서울이 영하 6도가 예상됩니다. 낮 기온은 서울 4도, 광주 7도로 오늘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대부분 해상에 풍랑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내일 아침까지 제주도와 해안을 중심으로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시설물 관리에 유의해 주셔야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기온은 평년 수준을 웃돌겠습니다. 3일절에는 전국 곳곳에 눈비 소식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